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허리가 조금 아파서 몸이 좀 불편한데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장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견조한 모습 보이고 금요일 날도 견조한 모습을 보여서 오늘도 그런 모습 보일 거라고 말씀드렸고 물론 장 시작 출발할 때는 하락 출발해서 그 이후로 좀 견조한 모습 보일 거라고 했는데 예상 외로 코스닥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약보합으로 마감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장 후반에 이렇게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물론 장중에 개인들이 한 3천억 정도 순매수 들어왔고 외국인 기관, 특히 기관하고 금융투자들은 한 3천억 정도 순매도 하고 있었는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개인 순매수는 줄어들고 기관들은 순매도가 줄어든 상태이면서 코스닥에 이렇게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뉴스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바이든 푸틴 정상회담 제안을 해서 양측이 수용했다, 뭐 이런 뉴스도 나왔고, 그다음에 바이든은 침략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수락을 했다는데, 아무튼 장전에도 말씀드렸고 어제 일요일 날 또 공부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전쟁은 일어나긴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지만은 그런 악재가 해소되면은 주가나 지수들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reopening주 관련주라든가 그 종목들이 충분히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다. 지금 내려오면은 저점을 자꾸 쌍바닥 만들면서 위로 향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봉우리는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봉우리를 갓 돌파하려고 그 부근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근에 있는 종목들 잘 선택하셔서 조금 조금씩 모아가든가 한두 종목 집중 하든가 하시면은 큰 수익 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 장세에 지금 박스 장세에 지금 들어와 있지만은 언제든지 기회는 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면 기회 오니까 여러분들이 손절을 잘 끊을 수 있는 자리에 오면은 손절을 딱 과감하게 하시고 밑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그 안에서는 매매를 안 하셔도 돼요. 계속 하라고 있는데 매매할 필요가 뭐 있어요. 실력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기다리면 기회 오니까 항상 기다리는 자리에서 바닥을 단지는 모습 보이든가 어느 정도 시간상으로 시간 조정이 됐던가 뭐 이렇게 하면서 우상향을 틀라고 하면서 21선에 올라왔든가 아니면 5일 20일 골든크로스 났든가 뭐 이런 자리 오면은 과감하게 매수 진입을 하세요. 물론 자기 기준은 명확하게 해 놓으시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상승 종목이나 하락 종목이나 비스무리한데 아무튼 오늘 견조 모습으로 마감을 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마다 꼭 이렇게 확인하시고 여러분 매매하는데 대응하셔서 수익을 챙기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지수 한번 볼게요. 지수 지금 코스닥 먼저 이제 있으니까 코스닥 먼저 볼게요. 코스닥은 보시다시피 지금 견조합니다. 이제 여기 저점을 835.5포인트 여기를 찍고 나서 저점을 만들면 꼭 봉우리 만든다 그랬죠. 봉우리를 깨면은, 저점을 깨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다시 밑으로 또 땅굴파로 내려가니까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쌍봉 만드는 건, 쌍바닥을 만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쌍바닥 만들고 올라온 모습이죠. 그러면 봉우리 작업이 끝났죠. 그러면 여기부터 이제 매매 진입을 해야 되는데 아직 5일선에 못 올라왔기 때문에 진입을 하면 안 됩니다. 아직 불확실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종목이라면. 그러면 이제 5일선에 올려놨죠. 5일선에 올려놨는데 연속 양봉이 나와야 신뢰도가 높다 했죠. 연속 양봉은 안 냈지만은 머리 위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캔들을 보고 음봉으로 나오면은 위험해지는 건데 다행히 양음양 패턴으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 추세 때, 단기 추세 때 위로는 못 올라갔지만 오늘 올라갔습니다. 여기 파란 점선 있는데도 살짝 지금 올라오는 상태고 아직은 이제 21선 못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내일이라도 이제 상승을 하면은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21선하고 골든크로스 나겠죠. 그러면 5일선이 깨질 때까지 계속 홀딩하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5일선 깨면은 다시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시 또 쌍바닥 만들면서 다중바닥을 만들게 됩니다. 물론 여기가 이렇게 여기 밑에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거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835포인트 요 자리를 깨면 안 됩니다. 아무튼 저 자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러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21선 위에 올라오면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목표는 61선 근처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전저점 자리 122포인트 이런 자리까지만 보시면 돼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종목도 마찬가지. 그러면 다시 5일선이 타고 가다가 이렇게 5일선 타고 가다가 5일선을 다시 깨요. 그러면 21선 근처로 내려옵니다. 그런 자리에서 다시 반등 주면은 5일선이 61선 위로 올라가고 21선도 조만간에 쫓아 올라옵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5일선 타고 이렇게 가다가 5일선 깨지면 21선이 쫓아오면서 그런 자리에서 다시 또 지지받아요. 지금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초보자님들이나 직장인들 이 패턴은 불변입니다. 불변. 주식이나 지수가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불입니다. 저기가 그렇게 안 되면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저 모양이 안 나오면은. 저 모양이 꼭 나와야 흐름이 이제 우상향으로 바뀌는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봉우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등락을 거듭하면서 이 봉우리를 돌파하는 게 이제 두 번째예요. 그게 이제 신호가 오는 겁니다. 서서히. 자, 지금은 아직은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뭐 돌파하지 못했죠. 그리고 이제 코스피는 4연속 양봉이죠.
코스피는 지금 4연속 양봉입니다. 4연속 양봉에 이 장기 추세 때 보시면 장기 추세 보이죠? 장기 추세 때 위로 좀 올라온 상태에서 깨지 않고 따라서 내려가는 건 괜찮아요. 하락하는 건 깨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항상 얘기했듯이 요 저점을 절대 깨지 않는 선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봉우리를 만들고, 봉우리를 만들었죠. 이것도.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조건이 봉우리를 돌파할 때 그때 진입하셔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분들이 이제 종목이든 관련된 종목이든 대형주든 간에 뭐 코로나도 완화되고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도 진정이 되고 그러면은 주가는 금리 인상 빼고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거예요. 이제 금리 인상은 내가 봤을 때는 이제 3월 달까지 금리 인상하고 그 후에 변곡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모든 얘기가 다 나온 얘기예요. 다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주가는 선 반영한다 했잖아요. 이미 다 반영되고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코로나라든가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해결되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작년처럼이나 재작년처럼 대세 상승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상승 흐름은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뭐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저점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뭐 이런 매매도 가능하니까 그거는 좀 지켜보시고, 아무튼 뭐 지수는 이렇습니다. 이제 뭐 삼성전자를 뭐 보면은 뭐 지수하고 똑같아요. 뭐 별다른 거 없죠. 지수하고 똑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개파락시키고 양봉으로 전환하는데 요것도 추세선 위로 지금 못 올라갔습니다. 요 추세선 위로 올라가도 일단은 흐름이 바뀌는데 올라가더라도 61선까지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76,200원. 여기서 이제 맞고 한번 내려와서 5일선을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보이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만약에 5일선으로 올라오면은 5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5일선이 깨지면서 21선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런 자세 지지받고 올라가면은 정배열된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조건이 5일하고 60일이 골든크로스 나면 거기가 상승 초입 구간이에요. 물론 5일 20일부터 상승 초입 구간에 들어가지만은 5일 20일은 저점에서 골든크로스 나더라도 60일선이 위에서 기다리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5일이 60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나는 자리가 상승 초입 구간입니다. 물론 올라가더라도 또 이런 데로 부딪히겠죠. 이게 역배열은 이렇게 올라가면 맞고 올라가면 맞고, 상승 흐름의 정배열은 내려와도 그런 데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또 지지받고 올라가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역배열하고 정배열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매매를 하실 거면은 꼭 5일선 위로 올라가면서 역배열이라도 그 위에 61선 있으면 맞고 떨어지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자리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더 올라가도 꼬리 달고 내려오게 돼 있어요. 더 강하게 올라가면은 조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은 하여튼 그 전후는 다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종목도 항상 그런 자리에 와 있으면 욕심 부리지 말고 그 근처에서 수익 실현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은 20선 근처나 이런 뭐 전고점, 뭐 전저점 자리 기준이 있는 자리에서 캔들이 내려오면은 그런 자리에서 다시 들어갑니다. 뭐 SK 하이닉스는 오늘 요것도 이제 장중에는 밑으로 깼다가 꼬리 달면서 다시 장 후반에 12만 9,500원을 다시 올려놨습니다. 아직 요 박스에 지금 갇혀 있어요. 그리고 지금 5일선의 밑에 있기 때문에 꺾였습니다. 5일선이 꺾였으니까 잘못하면 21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이 흐름이 안 깨지려면 연속 양봉이 나면서 5일선으로 다시 올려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딱 33,500원 중요한 자리죠. 이 자리를 돌파할 수 있다 봅니다. 물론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일단 이런 자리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이런 자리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매매를 하시면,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라방에서 세 종목 했습니다. SH에너지화학 요거 전에 한 종목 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요 종목은 여기 1170원 돌파할 때 매매하라 그랬죠. 매매하고 여러분들은 수익이 충분히 났습니다. 여기 돌파했다고 저는 그냥 여기 위에서 매매를 들어갔는데 일단 밀리면서 손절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좀 밑에서 내려오면은 일단 좀 물량을 더 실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오후장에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손절했습니다. 무조건 내려오면은 당연히 물량 확 실어서 단가 낮추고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는데 일단 몸이 불편한 관계로 일단 그거는 제끼고 일단 1170원 밑으로 내려오고 추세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내일 이렇게 머리 위에든 몸통이든 간에 이렇게 씌워주는 모습 보이든가 아니면 내일 바로 꼬리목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은 매매도 되고, 중요한 기준선은 어디에요? 1170원입니다. 1170원 위로 돌파하면은 매수 진입하고 여기를 다시 깨면은 일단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추세선 밑에서 다시 기다렸다가 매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셈스 했죠. 아셈스는 아침부터 얘기한 겁니다. 장 전에부터 얘기하고 어제도 공부한 종목이죠. 12,450원 돌파하든가 아니면 아예 갭을 떠서 여기서 갭을 떠갖고 이렇게 올라가든가 하면은 매수 진입을 하고, 뭐 요 밑에서 시작하면은 뭐 12,450원 돌파할 때 장 시작하고 여기 돌파할 때 진입하라 그랬죠. 갭이 많이 안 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에서 들어가서 수익을 좀 챙기고 좀 놔뒀는데 오후장에 매매 안 하고 나중에 보니까 상한가 가 있더라고요. 운이 좋았죠. 또 운이 좀 잘 따르는 편이에요.
수익 좀 났고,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 MS도 했죠. 녹십자 MS도 그것도 전에도 아직 지금 추세가 깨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와서 눌림을 줄 수 있으니까 캔들 한 2개, 3개 정도 내려오는데 2개 정도 내리고 221선에 지지받고 이렇게 올랐었습니다. 근데 매매는 10,000원 돌파할 때 있죠. 10,000원 돌파하면 무조건 매매하라 그랬죠. 10,000원 round figure 있는 자리에서 매매하고, 이거를 돌파해서 처음 돌파해서 올라갈 때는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돌파할 때는 위험합니다. 맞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고 10,350원 일단 지지하면은 일단 홀딩해도 되는데 이탈하면은 요것만 먹으라 그랬죠. 요것만 먹으라 했습니다. 요것만 먹으라 그랬으니까 짧게 그러니까 먹고 나오는 게, 그러면 밀리면은 내일 또 요 꼬리 먹으러 올라가든가 아니면은 내일 뭐 또 쉬어주든가, 아직 추세 때 위로 올라가 내일 쉬어주면서 옆으로 뭐 행보하는 모습 보이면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저기 요런 추세 때 위로 올라오고 10,000원 위로 올라가면 다시 들어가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네온테크는 수익 실현했습니다. 오늘 강하게 올라갔다가 여기 쌍봉 지금 근처에 전고점 자리 오면 일단 수익 실현하겠다. 요 근처에 와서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들고 있는데 오후에 또 매매 못할 수도 있고 또 이탈하면 안 되니까 여기다 걸어놨습니다. 걸어놨는데 체결이 다 돼버렸더라고요. 다 팔렸고 아무튼 뭐 그런 상태고, 다시 요거를 공략하려면 요 추세 때 요렇게 위로 올라가고 여기 4250원 기준이라 했죠. 4250원 위로 올라가고 돌파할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 근데 수익 났다가 다시 깨면 다시 수익 실현하는 거예요. 여기 전고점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 올라가면. 안 그러면은 지금 이제 고점을 높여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일단 높여놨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고, 아직은 추세 안 깨졌기 때문에 일단 수익 실현하는 자리에 와서 수익 실현한 것 뿐입니다. 그럼 밑에서 뭐 안 그랬으면 오늘 종가에 좀 들어가 보든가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보고 또 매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뭐 희림 그대로 들고 있어요. 미래나노텍, 그리고 여기 안 그려놨네. <laughs> 아유, 여태까지 이거 펴놓은 건지도 몰랐네요. 저는. 여기 있네 그냥. 아셈스 다 있죠. 그럼 오토엠만 지금 손실이 났습니다. 오늘 음봉으로 떨어지고 이 파란 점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어차피 끊어야 돼요. 파란 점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더 밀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파란 점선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뭐라 그랬어요? 낭떨어집니다. 낭떨어지. 근데 이제 5일선을 지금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보고 5일선을 깨면은 일단 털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내일 조금 흐름이 좋으면은 여기 추세선 위로 올라가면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도 계속 진입해도 되고, 요 앞에 전고점 자리 있죠. 요 자리까지 돌파해주면은 홀딩하는 겁니다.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한번 버텨보고, 만약에 내일 음봉 나오면서 밀리면은 상승 하락 상승하면은 여기가 A, B, C로 빠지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A, B, C로 빠지죠. 그래서 A, B, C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상승하고 A, B, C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꼭 추세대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식으로 모양을 풀 수가 있으니까 추세대 못 올라가면은 추세대에 따라서 계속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가 우회니까 매매는 가능하지만은 여기서 잘 버티면은 둘 중에 하나 나타나는 거예요. A, B, C로 빠지든가 이렇게 올라가고 눌러줬다가 N자 파동으로 올라가든가. 그러니까 양면이에요. N자 파동으로 올라가면 추세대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이렇게 N자 파동으로 가는 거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이제 B 구간에 들어가는 하락 추세가 니까 그때는 이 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저점이 깨지는 거를 잘 보고 저점이 깨지면은 A, B, C로 그냥 빠지는 겁니다. 어쩐지 화면이 좀 작은데 정신이 없네요. 원래 화면이 좀 커야 되는데 왜 작은가 했더니 나 여기 옆에 이렇게 해놓은지도 <laughs> 모르고 아무튼 뭐 펼쳐놓고 하게 됐네요. 아무튼 좀 이제 뭐 내일 좀 볼만한 종목은 에이텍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에이텍도 지금 5일선을 좀 올려놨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매매 가능합니다. 매매 하고 그다음에 뭐 한송네오텍도 괜찮습니다. 네오텍, 뭐 한국전자홀딩스 이런 거 지금 다 지금 봉우리 만들고, 제가 얘기했죠. 봉우리 만들고 봉우리를 돌파하는 그런 시점에 지금 놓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악재 해소되면은 바로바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이제 시간에 한번 훑어보니까 알파홀딩스나 뭐 인포뱅크, 뭐 한송네오텍, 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다 올랐죠. 지금 뭐 대성파인텍, 뭐 나노텍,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내일은 좀 상승 흐름으로 가는 모양입니다. 시간에서 좀 많이 세경 하이텍, 뭐 현우산업 좀 차량 반도체라든가 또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이 좀 올랐기 때문에 내일은 오전에는 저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다가 저것도 꼬리 달고 내려오면 다른 섹터가 좀 바뀔 수가 있으니까 꼭 0659를 쳐서 꼭 섹터가 어떤 게 움직이는지 꼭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짧게 하다가도 이렇게 길어지게 돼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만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제 영상 기다리시고 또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꼭 수익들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